야, 나와봐. 누나가 아이번 정글 해줄게. <laughs> 존나 잘해. 아, 진짜 아이번 개 잘해. 나 진짜로. 여러분, 아이번 정글이 뭔지 보여드릴게요. 진짜 아이번 저 쌉 장인이거든요? 도비짱! 이거 봐봐요. 내가 이거 무조건 영상각 나올 거예요. 저 존나 잘하거든요, 이거. 놀라지 마세요. 아, 또 켜 찍었다! 잠깐만. 야, 큰일 난 것 같은데? 와! 아이번, 편집하실 때 그렇게 해주세요. 아이번 첫 판인데 잘하는. 그러니까 아이번 정글 장인. 정글 유저도 아니고 서폿 유저가 아이번을 처음 하는데 잘하는. 진짜 딱 보여드릴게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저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아요. 그냥 딱 행동파예요. 행동, 실력으로 보여드릴게요. 정글이 아무무네요, 여러분. Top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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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이다! 저 버려요. 죽은 거라서 어쩔 수 없어요.
퍼스트 블러드.
버려요, 버려요. 그렇다는 건 쟤가 지금 레드를 먹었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!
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 봐줄 수 있어요.
나, 감. 이거. 먹기, 나 싹 가능, 먹기 싹 가능.
내려가는.
끌고, 나도 해주고, 아, 못했다. 때려! 오케이. 이거 인사할 준비. 바로 해서, 먹어버리기. 어디 갔어? 먹어버리기? 오케이. 이거 저, Top이다, top이다, top이다! 나 가는 중, 가는 중. 토리야, 누나 믿니?
미니언, 미니언, 미니언 비벼.
아니! 아니! 답답해. 토리야! 어떻게 애가 이렇게 답답해. 끌면, 와우! 이거지! 끌면 <laughs> 잡는다고 하려고 그랬더니? 야, 가자. Top 가자. 도와줄게. 저 너무 건방지잖아, 지금 저기서. 야, 근데 건방질만 한데?
Hello there.
잡을 수 있을까? 데이지, 이거 잡아! 안 돼! 제발! 한 대만! Nice! 아, 또 Q 찍었다! 아, shield 개 아깝다, 이거. Shield 존나 했으면 살았을 텐데. 오, nice, nice!
어, 까비.
대박, 대박. <gasps> 대박. 이거지, 이거지. 좋아, 좋아. Mid 아무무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네. 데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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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이지야. 어디, 씨. 말했지, 아이번 장인이라고. 아, 어떡하지, 진짜? 너무 잘해. 너무 잘해서 미치겠어. 아우게. 아무무 top이다, 아무무 top이다, 아무무 top이다, 아무무 top이다. 나왔어, 나왔어. 아! 잠깐만. 야, 큰일 난 거 같은데?
네?
이거 깰 수 있겠지?
어, 예, 저건 깼어요. 뒤에 텔, 텔, 텔.
욕 먹자. 테.
텔, 텔, 텔.
와! 전날인디?
또 졌어! 이제 나의 천멸을 했다고!
저도 집 한 번 갔다 올게요.
오케이.
Get over here!
헉! 온다! 내가 끌렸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Wow! 야, 이거, 궁조씨!
아, 큰일 났다.
또 졌어!
이거 먼저 들어간 사람 나와. 회초리 맞자. 회초리 맞자. 이거 일단 첫 번째 후보 야스오, 두 번째 블리츠 나와.
아, 순서가 바뀌었어요. 첫 번째가 블리츠고, 두 번째가 저예요.
제발. 데이지야. 데이지야.
Really, nigga?
이거는 범인 물색 들어가야겠다. 이거 가만히 있을 수 없어. 아, 이거 원딜이랑 top이 문제네. 어? 원딜이랑 top이 문제네.
저 나가 있어도 되죠?
아, 싫으면 나가 있어. 아니, 어떻게 이런 딜을 넣을 수 있지? 어? 회초리 몇 대 맞을 거야? 회초리 몇 대 맞을 거냐고!